그렇다면 왜 이 갈색 브릭만 유독 잘 파손이 되는 것일까요? 레고사에서도 이 색깔이 실제로 잘 부서진다고 인정했으며, 아니 다스베이더 얼굴이 두 개가 돼버렸어. 프렌즈 어텀이라는 피규어는 왼손이 없습니다. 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천구백삼십이 년 덴마크 빌룬의 한 목공소에서 시작된 레고는 지금까지 무려 구십 년 동안 역사를 이어온 아주 전통적인 장난감인데요. 오랜 시간만큼이나 그동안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발매 예정이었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출시되지 못한 레고, 프린팅 오류로 탄생한 레어 피규어, 그리고 유독 잘 부러지는 갈색 브릭 등등, 오늘은 여러분들이 몰랐던 이 레고에 관한 일곱 가지의 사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레고에서 한국 사람 피규어가 나왔던 거를 알고 계신가요? 먼저 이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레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국내 최정상 아이돌이 아이디어스로 나오면서 출시 전부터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었죠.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먼저 한국인 피규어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팔 년에 출시한 이 스피드 레이서 제품에는 최초의 한국인 피규어인 태조라는 캐릭터가 들어있었는데요. 아마 이 피규어만 봐서는 도무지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진을 보면은 이제 누군지 알겠죠. 바로 비입니다. 스피드 레이서에서 비는 이 태조라는 캐릭터로 출연했었어요. 그리고 마블 이터널스에서 출연했던 우리 동석이 형, 이야, 데비안츠와 싸우던 이 장면이 데비안츠 매복이라는 제품으로도 나왔었죠. 근데 피규어만 보면 사실 동석이 형이랑 그렇게 닮은 느낌은 아니야. 이것보다 좀 더 우락부락하게 생겼어야 되는데. 또한 레고와 댄스를 결합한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던 이 비디오 시리즈에서도 한국 사람 피규어가 나왔던 걸 알고 계신가요? 가수 선미 씨는 비디오 시리즈의 공식 모델로 활동했었는데요. 이때 방송으로 진행했던 이벤트의 상품으로 이 선미 피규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 진짜 좀 닮았다. 뒤에 보면 선미라고 이름도 써있어. 이때 당첨된 소수의 사람만 얻을 수 있었던 피규어라 구하기는 정말 힘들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레고 공식 이미지 오류입니다. 이천십칠 년 닌자고 무비에서 니아의 워터 스트라이더라는 이런 소금쟁이를 닮은 레고가 나왔었는데요. 이때 나온 제품의 상세 그림을 보면은 왼쪽 앞다리에 이 브릭 하나가 실종되었다는 거. 실제로는 앞에 이 브릭이 달려 있어야 하는데 요거를 깜빡했는지 그냥 이 상태로 촬영이 된 사진이었죠. 또한 닌자고 제품을 하나 더 살펴보면은 니아와 카이가 훈련을 하는 세트인데요. 이 니아 피규어 몸통을 자세히 봐주세요. 몸통 한쪽에 금이 가 있습니다. 아니, 사자마자 준 거야 뭐야.
그리고 과거에 이런 록밴드 피규어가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 세 명 중 여성의 머리는 앞머리가 전부 덮인 형태였지만 체인지, 아니 갑자기 바람을 맞았나, 머리가 한쪽으로 다 쏠렸어. 헤어 브릭이 잘못 나온 경우였죠. 가장 큰 오류는 이 스타워즈 제품일 것 같은데요. 공화국 건심은 이름처럼 공화국 소속이기 때문에 박스에도 이렇게 공화국 마크가 그려져 있어야 정상이지만 실제 생산된 초기 제품에선 은하제국 마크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아니 아예 소속을 바꿔버리는 건 너무하잖아. 이런 프린팅 오류는 박스뿐만 아니라 미니 피규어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잘못된 프린팅으로 굉장히 이상한 레고 피규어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얼굴 프린팅 미스가 나는 거는 좀 마음이 아프네. 이 사람 왼쪽 눈썹 한 개가 어디로 날아갔어? 특히 미키마우스는 바지 한쪽에 하얀 무늬가 생략되거나 눈의 초점이 달라진 피규어. 오, 요건 좀 공포인데? 아예 양쪽 눈이 사라진 피규어까지. Oh my god. 피규어 프린팅 미스로 가장 유명한 시리즈는 스타워즈인데요. 주로 이런 헬멧의 프린팅 위치가 잘못 찍힌 경우가 가장 많았고 미니 피규어 받침대의 프린팅이 잘못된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할 경우 다스베이더의 얼굴이 두 개가 되어버리거나 원래 앞에 찍혔어야 할 추바카의 눈, 코, 입, 이 얼굴이 뒤쪽에 찍혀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나기도 하죠. 그래서 앞에 얼굴이 아예 사라져버렸어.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오히려 이런 잘못된 오류로 세상에 단 하나만 존재하는 레어템이 되어서 가격이 비싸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설탕 브릭입니다. 레고에서 설탕 브릭은 dark red, dark brown 계통을 지칭하고 유독 이 색깔만 레고 팬들 사이에서 잘 부서진다는 소문이 돌곤 했었는데요. 과거 출시된 이 시카오는 잘 부서지기로 악명 높은 제품 중 하나로 갈색 브릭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처음 조립할 때부터 파손될 수도 있지만 정말 위험한 거는 완성된 후 나중에 이걸 분해라도 했다가는 높은 확률로 브릭이 파손되곤 했습니다. 특히 대부분이 갈색 계통으로 이루어진 이 샌드크롤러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폭탄 그 자체였죠. 그렇다면 왜 이 갈색 브릭만 유독 잘 파손이 되는 것일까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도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실제로 레고사에서도 이 색깔 브릭이 잘 파손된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했으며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에 이 컬러의 안료 혼합 방식이 바뀌었었다고 하네요. 레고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이천십팔 년 이후에 나오는 브릭들의 품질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브릭은 괜찮은 거죠. 이 빛을 비춰봤을 때 이천십구 년 브릭은 빛을 많이 투과시키지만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칠 년은 거의 투과시키지 못했고 그만큼 그전 브릭들이 더 딱딱해서 더 잘 파손되었던 것입니다.
레고에서는 실제 발매 예정이었지만 여러가지 사유로 돌연 취소된 제품들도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브이 이십 오스프리도 원래 테크닉 시리즈로 출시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헬기가 살상무기로 분류된 군용 헬기인 걸 알게 된 레고는 밀리터리 제품을 절대 만들지 않는다는 사칙을 지키기 위해 바로 발매 취소. 또한 시티에서는 도둑 은신처의 습격이라는 요 제품이 발매될 예정이었는데요. 레고사는 건물 위에 폭탄 간판이 어린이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판단해 이 제품을 취소시켜버렸습니다. 반면 레고사 측의 기준이 아닌 다른 회사의 이유로 출시 거부된 제품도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오버워치의 타이탄 로봇은 출시 한 달을 남긴 상태에서 계속 연기가 되더니 결국 발매 취소가 돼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 당시에 게임의 개발사인 블리자드의 성차별, 성폭력 문제가 밝혀져서 레고사도 결국 개발까지 다 해놓은 타이탄 로봇을 기업의 이미지, 상황 등을 고려해 취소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오버워치 원에서 이 개성 있는 멋진 제품들을 선보이며 나름 독자적인 팬층을 형성했는데 시즌투를 기다리고 있던 팬들에게는 정말 아쉬운 소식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들, 레고 피규어가 나이를 먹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천십육 년 레고사는 즐거운 공원이라는 제품에 한 부부를 대상으로 재밌는 Easter egg를 넣었는데요. 이 아기를 안고 있는 부부를 주목해주세요. 이 년 후에 출시된 픽업트럭과 캐러밴에서는 이 가족이 다시 한번 나오는데 그 갓난 아이가 어느덧 어린이로 자라 있었습니다. 또다시 삼 년 후 출시된 휴가용 캠퍼밴을 보시면 그 어린이는 이제 완전한 성인으로 결혼도 하였고 아이도 낳아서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었죠. Unbelievable. 와, 이거를 오 년에 걸쳐서 계획한 거야. 한 캐릭터의 성장 과정을 볼 수 있었던 Easter egg였습니다. 레고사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인종과 사람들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런 휠체어를 타고 있는 피규어는 이제 흔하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고, 이외에도 의족을 착용한 남자, 귀에 보청기를 끼고 있는 여자, 백반증에 걸린 피규어 등등, 심지어 최근 드림즈 시리즈의 주인공인 마테오는 백반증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였어요. 이처럼 레고에서 인류의 다양성을 표현하는 폭이 넓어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혹시 이 사진의 소녀 소피아를 알고 계십니까? 바로 프렌즈의 어텀이라는 피규어로 이 소녀를 모델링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왼손이 없죠. 소피아는 자신처럼 왼손이 없는 피규어도 있으면 좋겠다고 레고사에 편지를 썼고, 이를 알게 된 프렌즈 디자이너 페넬라는 소피아의 편지에 영감을 받아 더 많은 것을 표현하고 포용하려는 레고사의 움직임에 맞춰 진짜로 소피아 피규어를 발매해주게 됩니다. 정말 레고에서 일어난 감동적인 일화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오늘은 레고에서 벌어진 다양한 사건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레고에 관한 어떤 비밀스러운 일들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따바!